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나는 나의 연애를 숨겼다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 게임 <laughs> 나는 나의 연애를 숨겼다. 예. 일단 뭐 연애하는 뭐 그런 <laughs> 게임인 것 같은데 뭐 일단 한번 해보죠. 이게 그 게임 시리즈? 게임을 숨겼다 그런 시리즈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아이템을 활용하여 방해꾼을 물리치고 연애에 성공하세요? 뭐야? 편지? 메롱? <laughs> 아, 그래. 나의 상대는 이 노란색 옷을 입은 이 소녀. 그러니까 이 방해꾼 옆에 있는 녀석을 없애버려야지. 오호! 데리고 가버렸습니다. 자, 다음. 어? 아, 이거는 너를 지목하는 거야. 아, 아닌가? <laughs> 아, 이렇게? 아, 뭐야? 자, 일단은, 예. 데리고 가고, 뭐야, 이상한데 보는 거 아니지? 야, 뭐야? 에? 어딜 보는 거야? 아? 얼굴. 아, 이렇게 당겨야 되는구나. 위에 타임이 다 갈 때까지. 근데 이거 뭔데, 이거? <laughs> 아니, 왜 밑에 벗고 있어? 또 이상한 생각하는 거 아니지? 뭐야, 막대기랑 19금 책? 어? 자꾸 오해해서 미안해. 뭐야. 아, 일단 클리어했습니다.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뭐지? 어? 이건 뭔가요? 이 세 번째 거 뭐지? 첫 번째 머리, 이거 신발, 손. 이건 처음 보는데? 뭐? 아! 첫 번째. 어? 아니야? <laughs> 두 번째인가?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몰라, 나도 찍었다! 무슨 얘기할까? 꽃, 직업, 애완견, 여행. 왠지 애완견 얘기하면 좋아할 것 같... 아! 꽃 얘기? 아! 여행 얘기? 아, 그때가 참 좋았지. 방금 만난 사이 아니야? 날 위해 뭘 해줄 거야? 말하기, 노래하기, 춤추기, 듣기.
왠지 노래할 사람 많은 데서 왜 노래야? 아, 뭐야! 말하기. 넌 네 얘기만 하니? <laughs> 그럼 춤추면 사람 많은 데서 좀 듣기. 넌 참 리액션이 좋다. 아, 그래. 들어야지. 어? 다른 여자. 다른 여자. 잠깐 보고, 잠깐 보고, 잠깐 보고. 아! <laughs> 다른 여자. 다른 여자도 없나? 아! 오케이. 아, 왜? 보고 있었잖아. 자, 봅시다. 이 여자만 봅시다. 예. 그게 정답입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밑에 뭔데, 이거? 자꾸 표정이 왜 이상해? 자, 이거는 책을 불태워야 돼. 책을, 아니야? 잠시만, 이거 다 주워. 어? 뭐지? 일단은 다 주워 봅시다. 이거를 여기다가, 아, 라이터를 해야 되나? 뭔가요? 아, 이거 뭐야, 순서가 있나? 잠시만, 라이터, 그 다음에 몽둥이. 아, 됐네. <laughs> 오해해서 미안해. 표정이 별로 좋지 않군요. 왜 도대체 벗고 있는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돈? 아, 뭐야? 어이, 책? 기분 풀어? 책으로 기분이 풀어졌습니다. 19금 책으로. 뭐야? 방해꾼이 좀 많군요, 요번에. 일단, 물총. 물총으로 할아버지, <laughs> 물총으로, 아! 물총으로, 어떻게 하지? 꼬마? 아, 꼬마가 쟤를 쏘게끔. 오케이. 이번엔 경찰이네? 꼬마의 호루라기를 뺏어갖고, 삑! 오케이. 뭔가 좀 <laughs> 되게 쉽네요. 할 말이, 가면. 이거 뭐야, 마이크인가요? 자, 일단 가면을 쓰고 창피하니까 그 다음에 마이크 들고, 자, 대사를 읊어라. 어이, 뭐야, 너무 쉬운데? 무슨 생각해? <laughs> 무슨 생각해? 이건가? 너의 순수한 면이 좋아. 냐! 오, 뭐야? 조명이 흔들린다. 운명의 여자와 나 누구를 살릴 것인가? 여자! 어? 뭐야? 조명. 아, 뭐야. 이렇게 하면 되네? <laughs> 상당히 간단한. 뭐야? 그렇지. 야, 움직이지 마. 가만히 있어. 가운데 가만히 있으라고. 오케이, 좋습니다. 깨버렸고. 이거 금방 깨겠는데? 구해줘서 고마워. 어? 아, 이건가? 구해줘서 고마워. 아, 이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이거야? 어? 뭐지? 다 아닌데요? 구해줘서 고마워. 아, 그냥 선택을 하면 안 되네. <laughs> 이건 또 뭐야? 어? 아니, 뭐야? 풍선을 줘야 되나? 풍선. 그 다음에, 아! 풍선을 갖다 줘야, 풍선을, <laughs> 왜 날라가? <laughs> 아이, 잠시만. 아, 뭐지? 풍선. 아, 주변 여자들을 없애버려, 풍선으로. 그 다음에, 아, 뭐야, 이거 아니야? 주변 여자를 없애는 것까진 맞는 것 같은데. 그래, 너도 없어져라. <laughs> 이제 사람 없겠지? 아, 됐다. 사람이 다 없애. 와, 뭐야! 에이! 아, 잠시만! 완전 이거, 잡으라고! 잠시만! <laughs> 참으라고! 아주 좋은 게임이었습니다, 방금. 우리가 모쏠을 탈출시켰다. 누가, 뭐야. 이거? 아, 뭐야. 이건가? 뭐야? 얘만 포즈 안 하고 있는 애 고르는 거 아닌가요? 아, 맞네. 오케이, 요렇게 포즈 안 하고 있는 녀석들. 빠르게. 좀 힘드네요. 여기 있다. 아, 깼다. 뭐야.
어? 전부 다 깼나요? 모쏠 탈출? <laughs> 모쏠 탈출한 건가? 맞나요? <laughs> 아, 20스테이지가 끝이네. 야, 모든 스테이지. <laughs> 이거 한번 더 볼까? 아이! <laughs> 이런 좋은 스테이지가, 예, 섞여 있었습니다. 자, 요걸로, 예, 아주 간단하게 모쏠 탈출했습니다. 예, 이 게임 뭐였지? 나는 나의 연애를 숨겼다? 예, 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해봤는데, 이 게임으로, 예. <laughs> 모쏠! 탈출하십시오. 예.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. 좋은 장면도. 야, 지금 보니까 이 스테이지가 19금. 그래가지고 19금 <laughs> 장면이 이렇게 나온 거네. 아, 뭐야. 아, 지금 보니까 그렇네. <laughs> 아, 이런 숨겨진 뜻이 있었을 줄이야. 아, 전혀 몰랐는데. 예, 뭐 일단 그렇습니다. 일단 그렇고, 나는 나의 연애를 숨겼다라는 모바일게임, 예, 한번 해봤습니다. 비비엄.